일단 왼쪽에 있는 내용은 집에서 도서관까지 걸리는 시간을 도수 분포표로 나타내었고요. 이와 같이 나타낸 표를 다음과 같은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을 히스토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럼 히스토그램의 그리는 방법과 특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히스토그램의 이 가로에는 계급을 표시하고요. 세로에는 도수를 표시합니다. 그럼 계급을 표시하는 방법은요. 계급의 크기를 이렇게 나타내는데요. 이렇게 십부터 이십, 이십부터 삼십, 삼십부터 사십, 사십부터 오십 이렇게 계급의 양끝값, 계급의 양끝값을 차례대로 표시해 주시면 되고요. 이 세로 부분은 이 도수, 도수를, 도수를 나타내는 직사각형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와 같이 도수 분포표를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을 히스토그램이라고 하고요. 여기에 직사각형을, 도수를 나타내는 직사각형 윗변의 가운데 부분에 점을 찍고요. 점을 찍고요. 점을 찍고요. 점을 찍고 그 계급 구간의 마지막 부분 양끝 도수가 영이라고 생각하고 계급의 양끝의 도수가 마지막 도수는 영이라고 생각하고, 원래 이게 지금 위아래는 지금 없는 거죠. 십 분 이하 그리고 오십 분 이상은 없기 때문에 영, 그리고 영과 십 사이에도 영에다가 표시를 해서 이 점들을 이은 것을 이 점들을 이은 다각형을 도수 분포 다각형이라고 합니다. 도수 분포 다각형이라고 합니다. 직사각형의 윗변, 윗변의 가운데점과 양, 도수의 양끝쪽을 영을, 영 점을 연결한 다각형을 도수 분포 다각형이라고 하고요. 그러면 이 히스토그램과 비교해서 이 도수 분포 다각형이 갖는 특징은 무엇일까요? 지금 도수 분포 다각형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색을 달리한다 그러면 다른 자료도 동시에 표시가 가능하겠죠. 괜찮습니까? 이와 같이 다른 자료도 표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히스토그램과 달리 도수 분포 다각형은 두 가지 이상의 자료도 한 평면에, 한 평면에 나타내서 동시에 비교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수분포 다각형, 그렇게 도수분포 다각형의 특징을 하나 알아두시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리면 지금 도수분포 다각형과 히스토그램의 넓이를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 부분의 넓이와 이 부분의 넓이가 같죠. 괜찮습니까? 그리고 뭐 어느 부분도 마찬가지인데 이 부분의 넓이와 이 부분의 넓이가 같죠. 그런 식으로 넓이가 더해지고 빼지는 것이 같기 때문에 이와 같이 도수 분포 다각형과 이 가로축이 나타내는 도형의 크기와 이 히스토그램, 히스토그램이 나타내는 도형의 넓이는 어떨까요? 같다는 것이 확인되는 거죠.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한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와 빨간, 파란색으로 표시한 이 히스토그램의 넓이가 같다는 것도 우리가 하나 알아두도록 합니다. 일일 나트륨 섭취량을 도수분포 다각형으로 나타내었습니다. 어, 몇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계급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계급의 개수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겠네요. 계급의 크기는요? 어, 각 구간, 각 계급의 너비를 나타내는데요. 지금 사에서 팔, 팔에서 십이, 십이에서 십육, 십육에서 이십, 이십에서 이십사. 그래서 계급의 크기, 너비는 사가 되고요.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어디입니까? 도수가 가장 큰, 큰 계급은 구 그램. 아, 여기 선생님이 가로축에 단위를 표시를 안 했네요. 명입니다. 명. 세로축은 명. 그래서 두 명, 네 명, 아홉 명 이렇게 되고요. 그럼 도수 중 가장 큰 계급은 여기 아홉 명을 나타내고 있는 십이부터 십육 그램 계급이고요. 십육 그램 이상을 섭취하는 사람은 모두 몇 명입니까?
십육 그램 이상이라고 하면은 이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지금 이 부분은 지금 십육에서 이십은 두 명, 그리고 이십에서 이십사는 세 명이기 때문에 둘을 더하면은 오. 십육 그램 이상 섭취하는 사람은 모두 다섯 명이 되겠네요.